이번에 리뷰할 선수는 다 했으니까 이제 이 분 남았습니다. 호돈, 돈도로돈돈 형님들, 호돈의 삼 카. 근데 레알캠이기 때문에 일반 대장 했을 때는 한 사 카 이상의 성능을 보여준다. 보통 레알이라든지 뭐 바셀이라든지 뭐 브라질이라든지 이렇게 세 명 케미는 하나는 받아주거든, 호돈이. 그러니까 강화 일에 삼 강이니까 강화 일 케미 요거를 써볼 건데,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내려오는 움직임과 침투 움직임이 되겠죠. 네. 자, 호돈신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. 자, 좋습니다. 자, C고요. 어, 아직 요 사일일이에 대해서 조금 오카 가면은 스텝 많이 나오지. 이거는 이거는 오카 가면 요거 플러스 일인데 요거 플러스 일이에요. 어, 여기서 빨간색 하나가 더 생겨. 여기서 밸런스가 빨간색이네. 왜냐면은 오 강 케미를 받아버리니까. 예, 요렇게까지만 딱 얘기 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예? 구단 너무 부럽죠? 우리 형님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와주실 분은 우리 명왕이고요. 경기는 지대로 경기해주면 된다. 예. 예, 한번 봅시다. 딱 찔러주고 큐에스 딱 가줘. 찔러줘. 거기서 여기서 돌아. 어머 까비 형님들, 그지? 예, 요거를 안 소... 지단 호돈. 자, 잘 찍어줬고요. 아, 이거 모션이 지금 모션이 형님들 모션이 모션이 감차 모션이 나가네요. 디슛인데 감차 모션이 나가요. 큐떡 침투. 아이씨, 바로 때렸는데. 호나우두 헤딩. 헤딩 좋구요. 툭 주고. 아따 좋다. 와, 아니야 아니야, 이거 좋아. 뺏겼는데 좋아요. 방금 방금 방향턴 보셨죠? 터치. 우와, 이 새끼 이거 씨. 방금 D예요. D야 D. 봐봐. 슛이 나가나봐. 봐봐. 이번에는 큐디처럼 찼어. 침투 움직임 보소. 수비력도 있어요. 이? 호돈. 호돈 좋구요. 중거리 한번 볼까? 아웃사이드. 이번엔 아웃사이드로 때렸어요.
와, 헤딩 좋아요. 몸싸움 한번 볼까요? 아, 턴 보세요 이거. 속가도 빠르고요. 하하, 씨부레꺼. 하하하, 진짜 이거. <laughs> 어후. 어? 어, 진짜 체감이. 와, 진짜 이 새끼. 옆에 누가 있어서 팔이 닿았어요. 움직임도 너무 좋고요. 침투 움직임 너무 좋아요. 중거리 한번 보실게요. 왼발. 아이고, 골키퍼가 아슬아슬하게 또 쳐내고요. 어, 봐봐. 호돈. 저걸 타고 들어간다. 밀, 밀었지. 감아차기. 방금 D야. D인데 말디니 그냥 손으로 감고 들어가는 거 보이죠? C도 안 눌렀어요. E에 그냥 D야. 그리고 여기서는 큐디! 큐디 슛! D슛이었습니다. D슛이었어요. 다 D로만 눌렀다고 얘기 드렸습니다. 저는 분명히. 예. 그리고 여기서 중거리 슛. 와, 아웃사이드. 봐봐. 아웃사이드 슈팅. 다 D예요. 다 D를 누른 겁니다. 자, 그리고 많이 많이 좋아졌어. 봐봐. 말디니 어, 탄력을 못 따라가요. 거기서 어떻게 때렸어? 방금도 아웃사이드 슈팅이야. 아웃사이드 D예요. D. 그냥 전 아, D를 때렸어요. D를. 마지막 탄력 받아서 마지막에 밀고 봤지? 마티우 머리 밀고 확인하셨습니까? 마티우 밀고 슈팅. 아무것도 안 눌렀어요. 달리다가 D만 눌렀습니다. 왼발이었어요. 왼발이었어요. 여기서도 그냥 슈팅 깔아차기. 디디 드리븐처럼. 드리븐이죠? 해주고, 자, 호돈신. 저도 이제 막 여러가지 빌려서 써보고 했는데 이제 리뷰는 처음입니다. 리뷰는 처음인데 뭐 체감은 화려한 개인기가 있는 시즌이 있고 없는 시즌이 있는데 차이가 많이 나요. 살짝 방향키 드리블 많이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화려한 개인기 있는 하디상에 호돈을 쓰는 게 맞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침투 움직임 너무 예쁩니다. 예, 파괴력도 있고요. 속가 너무 좋고요. 너무 빠릅니다. 너무 빠르고 왼발 오른발 할 거 없이 슈팅이 너무 좋고 연계도 굉장히 뛰어납니다. 여기서 더, 더 이 호돈의 장점을 얘기를 하자면 그냥 D를 눌러도 이 상황에서 어떤 슛을 때렸을 때 가장 좋은 슈팅이 나오나.
어, 어떤 슈팅을 때렸을 때 제트디면 제트디, 큐디면 큐디, 씨디면 씨디, 아웃사이드 슈팅이 씨디예요. 예, 골키퍼를 피해서 차는 법을 알고 있는 선수입니다. 지가 알아서 차요. D만 누르면. 음. 그리고 헤더도 근처에 올라와서 경합이 된다면 음, 잘 따주네요. 잘 따줍니다. 어, 원래 좀 호돈이 점인데 요 정도면은 원톱에 써도, 로얄은 원톱에 쓰셔도 체감, 버텨주는 힘, 뭐 침투 움직임, 연계, 뭐 슈팅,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만능형 공격수가 나왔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. 예, 요거는 지금 얼만지 한번 좀 볼게요. 가격을 이십팔억. 비싸긴 한데 비싸긴 한데 이걸 사고 막 후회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. 이걸 사고 후회하시는 분은 안 계실 것 같아요. 워낙 좋아요, 선수가. 싼 가격은 아니에요. 싼 가격은 아니지만 사서 즐기시기에는 어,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삼 카까지 강화는 어떻게든 할 수 있으니까 이 카는 뭐 실금으로 붙이든 맞잖아. 그러니까 와, 이거 너무 좋네요. 팀이. 선수가 십사 기로 나왔습니다. 여기까지만 딱 말씀드릴게요. 십사 기입니다. 이 호나우두 요거 하나씩 이제 좀 저렴해지면 장만하셔가지고, 예, 공식 경기에서 좀 역겹더라도 한번 찢어봅시다. 예, 성능 너무 좋네요. 진짜. 여기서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. 대단히 고맙습니다. 형님들 감사합니다. 예.